5월에 구독자 32,000명 찍고 싶었는데 이미 실패 각이네요. 오늘은 4시즌 중간 패치가 한번 진행됐기 때문에 순위표 분석을 다시 해왔습니다. 우선 이번 밸런스 패치를 간단히 요약하면 탱커는 정커퀸 강력 버프, 오리사 윈스턴 버프, 그리고 볼 너프, 딜러 에코와 정크랫 버프, 힐러 아나 대폭 너프와 키리코 바티스트 소폭 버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4월달 순위표의 most 총합 점수와 현재 순위표의 총합 점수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딜러 1tier 트레이서가 세계 서버 전부 떡상 중입니다. 견제 역할을 하는 아나가 너프 당했기 때문에 높은 점수에서 더 높은 점수로 올라가는 건 당연한 수순이네요. 위도우와 한조도 굳건하게 1tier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이전 캐서디 너프의 거품이 빠지면서 한조 위도우메이커로 점수가 쏠렸습니다. 다만 북미 서버에서는 한조 점수가 약간 떨어졌습니다. 이는 이따가 말할 탱커 메타의 영향이 약간 있는 것 같네요. 캐서디 3월 너프로 인한 성능이 계속 뽀록나는 상황으로 most의 숫자가 계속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더 빠질 수도 있어요. 공격군 중간대 티어는 패치 영웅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에코, 궁극기 버프가 매우 큰 호재가 됐네요. 북미 유럽은 말할 것도 없고 현재 가장 메타가 특이한 한국에서조차 점수가 2배 올랐습니다. 반면 정크랫은 아직 효과가 미미합니다. 북미 서버에서만 살짝 영향을 줬네요. 또 주목할 만한 영웅으로 솜브라가 있습니다. 4월에 이어 이번 5월에도 세계 서버 모두 점수가 상승했습니다. 큰 버프 없이 현재 점수가 계속 오르고 있으며 그래서 비슷한 위치에 있는 소전, 겐지, 애쉬보다 더 눈에 띄네요. 비주류 리퍼와 바스티온은 변하질 않습니다. 두 영웅 모두 한계점이 명확하다 보니 점수가 오르질 않고 있고 지금 탱커 메타에 많은 변동이 생겼음에도 똑같이 비주류인 모습이네요. 경쟁전 단위에서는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딜러 메타의 경우 큰 변동은 없는 상황입니다. 트레이서는 역시 트레이서고 위도우도 역시 위도우인 상황이며 비주류들도 역시 그대로 비주류인 모습이네요. 그래서 정커퀸에게 파격적인 버프를 해준 것처럼 이 비주류 딜러들에게도 좀 파격적인 버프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메이의 경우 rework 일정도 안 나오고 있는데 이럴 거면 차라리 버프라도 한번 해줬으면 좋겠네요. 메타의 핵심인 탱커입니다. 일단 윈스턴 공통 1등으로 볼 수 있겠네요. 윈스턴에게 가장 보수적인 유럽에서조차 점수가 오른 상황으로 작은 버프의 영향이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커퀸 한 달 만에 환골탈태했습니다. 랭커들의 most는 시간 따라 누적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시즌 중간에 이렇게 큰 떡락, 떡상을 보기가 힘든데 이번 정커퀸이 보기 힘든 떡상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건 이 떡상이 북미와 유럽에서만 크게 일어났단 겁니다. 북미와 유럽에서는 다른 탱커 영웅들에게도 영향을 주는 1tier가 됐는데 아시아 서버에서는 그렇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네요. 그 결과 현재 아시아 서버 메타가 가장 특이한 상황으로 다른 서버와 다르게 기존 4월달 윈디시 메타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탱커 패치를 받은 영웅 짧게 더 보겠습니다. 먼저 레킹볼의 너프는 억까가 맞습니다. 점수에 아주 큰 영향을 줬네요. 반면 오리사의 버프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했고 오히려 그 이전 3월달 패치였던 라인하르트의 체력 너프가 아직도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시그마와 라마트라는 윈스턴 퀸 주도 메타에 의하여 점수가 하락했으며 둠피스트와 자리아도 메타에 새로운 답을 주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럽 서버의 디바 선호는 아직도 그대로네요. 그래서 탱커 메타를 종합해보면 호그 오리사를 제외하면 그나마 봐줄만한 것 같네요. 특히 3시즌은 호그 오리사와 퀸 자리아 4명이 문제였는데 지금 밸런스 패치로 자리아와 퀸을 순서대로 구제했습니다. 다만 앞으로 호그 구제 그리고 오리사 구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호그는 rework가 6개월이나 남았죠. 진짜 뭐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리사는 다시 돌고 돌아서 역할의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rework 직후 지금까지 탱커다운 연계성이 떨어진다라는 우려가 있었고, 그렇다 보니 지금까지도 이 오리사스러운 조합 약간 이런 건 탄생하지 못하고 있네요. 라이프위버가 추가된 지원군입니다. 우선 라이프위버 그냥 쓰레기입니다. 왜 버프를 안 하고 있는 건지 진짜 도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역시 아나가 핵심이겠죠. 현재 매우 큰 너프를 받았는데도 몬스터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아시아 서버에서는 정말 오히려 조화가 됐네요. 그래서 아시아는 아직도 아나 위주의 메타가 형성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어쨌든 지금 인기가 꺾인 게 맞고, 바로 직전 캐서디처럼 1tier의 거품은 천천히 걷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상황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르시를 좀 더 우선적으로 말해야겠네요. 메르시는 기본적으로 딜러 value를 살리는 특성이 있는 영웅인데 지금 메타가 퀸 또는 아나 위주로 돌아가다 보니 현재 메르시는 메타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4시즌 시작 때 롤백된 패치들 때문에 이 성능 자체가 구려진 느낌도 있고요. 그 결과 유럽 서버에서도 메르시 선호가 꺾였네요. 이렇게 꺾인 아나 메르시 점수는 다시 키리코에게 돌아갔습니다. 다만 그 이전 3시즌의 아나 키리코 같은 two 서버 힐러 느낌은 아닙니다. 앞서 말했듯 주요 메타로 퀸이 올라온 상황이고, 그래서 퀸이 쓰이는 서버에서만 키리코 점수가 올랐습니다. 아시아 서버에서는 키리코 점수가 오르지 않았죠. 즉 현재 키리코 점수 지분은 아나 키리코보다는 루시우 키리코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유럽 북미의 브리기테 비선호도 좀 주목해야 합니다. 작년 퀸러시 조합의 힐러진은 브리기테와 루시우였는데 올해는 신캐 키리코가 추가된 상황이죠. 그래서 퀸의 루키냐 루브냐 이게 좀 궁금했는데 현재 경쟁전에서는 퀸의 루키가 더 대세인 것 같습니다. 지금 브리기테는 그냥 파트너 힐러 지킴이 그냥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시아 서버 점수로 미루어 보면 아나 서포트를 위해 브리기테를 기용하는 듯 싶습니다. 이외 다른 영웅은 짧게 보겠습니다. 루시우는 정커퀸 조합의 도구 역할로 현재 점수가 대폭 올랐으며 바티스트는 버프 영향을 받았다 볼 수 있으나 정커퀸 메타가 주요한 북미에서는 큰 힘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젠야타, 아시아에서는 아나야타 조합으로 인해 점수 방어 중이며 유럽도 퀸 메타가 주력은 아니어서 그런지 약간 점수 방어 중입니다. 힐러 메타 총평을 해보면 드디어 블리자드의 아나 사랑이 끝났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솔직히 좀 많이 지겹습니다. 군대 가기 전에도 아나 메타였는데 아직도 아나 메타라니 진짜 정신이 좀 많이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모이라 대체 뭐가 어떻게 돼가는 건지 이렇게 냅둘 거면 그냥 2년 전 실험 모드라도 적용해줘야 한다고 봅니다. 제발 게임의 변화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계 서버 티어 리스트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인구가 제일 많은 북미 서버부터 보자면 세계 서버 중 한조 위도우 점수가 비교적 그렇게 높지 않으며 그 결과 딜러 밸런스가 제일 괜찮은 서버입니다. 이는 퀸루키 메타가 주요로 떠오르면서 생긴 영향으로 보여요. 현재 퀸 루키와 함께 쓸 딜러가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작년에는 확실한 소전이라는 카드가 있었는데 지금 너프를 받았죠. 그래서 리그에서도 솜트 퀸 루키부터 솔토 퀸 루키까지 너프 먹은 딜러들의 빈자리를 아직 찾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럽 서버를 짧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북미 서버와 비슷한 느낌으로 다만 디바의 value가 매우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시아 서버, 세계 서버 중에 현재 가장 특이한 상황이네요. 이전 티어 리스트와 매우 유사하게 아나브리기테 메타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으며 탱커 메타와 딜러 메타도 패치 이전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퀸 버프로 인하여 다른 서버와 똑같이 퀸 메타를 사용하려고 있는데 이전 메타 유저들이 잘 버티고 있는 그런 어정쩡한 구도네요. 이를 해석해보면 너프 먹은 아나브리 메타로 퀸로키 견제를 잘 하거나 아니면 아시아 유저들이 퀸로키의 조합을 안 맞춰주거나인데 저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후자 같습니다. 확률적으로 다른 서버가 다 퀸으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아시아 서버 티어 리스트는 붕괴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요. 여담으로 현재 오버워치 리그와 컨텐더스는 이 퀸로키 패치 버전이 아닙니다. 즉 리그와 라이브 서버를 좀 분리해서 봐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종합을 해본다면 현재 퀸로키 메타가 떠오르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패치 처음 사람들이 우려했던 것만큼 강력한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네요. 지금까지 상황만 놓고 보면 그냥 적당한 밸런스로 잡힌 느낌이라서 이번 패치가 게임 상황을 악화시켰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좀 더 나간다면 라이프위버를 버프하고 그리고 트레이서 너프, 레킹볼 버프를 통해 볼트 밸런스를 맞춰주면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3년도 5월 티어 리스트를 정리했습니다. 아무튼 도움됐길 바라며 훈수는 환영입니다. Come on, come on. Why long distance? Short, short. Break. Fine, fine. Go, go, go. Come, come.
내게로 모여. 나한테 모여.
<laughs> 아니, 나 어려운 거 시키나 지금? 기다려봐요. 거점 가자니까요 이거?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한조는 혼자 살 수 있어요.
어리바리 하지 말고 움직여.
그래요. 이거 좀, 이 씨발, 내 말, 왼쪽으로 오라는 그 말 하나만 들어주면 내가 게임을 얼마나 편하게 하는데, 진짜. 진짜 서럽다, 서러워, 진짜, 얘들아.